안녕하세요. 손지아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칠일 일요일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윤석열이 십이월 삼일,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했잖아요. 정신적인 피해가 엄청 많았을 겁니다. 우리도 날마다 그랬잖아요. 눈 뜨면 뉴스 보고, 눈 감기 전에 뉴스 보고, 새벽에 중간중간 깨-, 깨어서 뉴스 보고, 막 저기 시위하러 나아가고 정말 힘들었잖아요. 그래서요, 그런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우리가 보상을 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국민들이 집단 소송을 했거든요. 그 판결이 이십오일에 나왔습니다. 결과는 국민들의 승리였어요. 법원은 한 사람당 십만 원씩 배상을 해라, 이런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번 소송은요, 지난해 십이월 십일에 윤석열 내란 행위에 대한 위자료 청구 소송 준비 모임이 준비를 해서 한 건데, 국민 백다섯 명이 윤석열을 상대로 한 사람당 위자료 십만 원씩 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제기했습니다. 국민 백다섯 명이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지난해 십이월 칠일에 윤석열 탄핵소추안 표결을 할 때요, 국민의힘 그 국회의원들이 집단으로 불참했잖아요. 그 국민의힘 의원 백다섯 명에게 항의한다는 의미를 담아서 국민 백다섯 명이 여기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소송은 이금규 변호사가 제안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금규 변호사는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소추 국회 측의 대리인을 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김정호 변호사가 공동 제안자로 함께 했는데, 이분은 전두환 회고록 민형사소송에서 피해자 대리인을 맡았던 변호사라고 합니다. 여기 잠깐 덧붙일 이야기는, 이금규 변호사는 순직 해병대원 사건과 관련해서 특검보로 임명이 되면서 소송 대리인에서 사임을 하고 원고로만 참여하셨다고 하네요. 자, 소송인단은요, 지역별로 아주 골고루 참여하셨어요. 경기 스물여덟 명, 서울 스물네 명, 대구 열일곱 명, 경남 열 명, 광주 아홉 명, 세종 다섯 명, 대전 세 명, 인천 두 명, 부산, 울산, 전북, 경북, 충남, 제주에서 각 한 명씩, 그리고 홍콩의 우리 한인 한 분이, 어, 함께 하셨습니다. 이분들은요, 윤석열이 위헌적인 비상계엄을 선포해서 국민들이 큰 고통을 겪은 만큼 정신적인 피해에 대한 배상을 꼭 받아야 한다. 그러면서 소송 제기 사유를 밝혔습니다. 이번 소송의 변호사 선임료는 무료이고요. 어, 만약에 승소를 하게 되면 인지세 송달료를 빼고 지급받은 배상금 전액을 공익단체에 기부한다고 합니다.
일 차 손해배상소송 제기 이후에도요, 각 지역에서 백다섯 명씩 원고를 모으는 대로 각 법원마다 추가로 손해배상소송을 제기할 계획이고요. 원고가 되려면은 민법상 성년에 이르는 열아홉 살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만 함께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차 소송부터는 위자료 청구액이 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 김정호 변호사는요, 물리적인 충돌뿐만 아니라 국회의 권능 행사를 침해했다면 이것은 내란죄에 해당하는 거다. 일반 시민들의 자발적인 에너지가 모인 소송이다. 이렇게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자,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 이 단독 이성복 부장판사께서 판결을 내리셨는데, 이성복 부장판사께서는 비상계엄은 실체적 그리고 절차적 요건을 모두 결여한, 그러니까 그런 실체적 절차적 요건이 모두 없었다는 얘기죠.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행위다, 이렇게 판단했어요. 이성복 부장판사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국회 등 국가기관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국민의 생명권과 자유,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해야 하는 대통령의 막중한 임무를 위배했다. 위자료 액수는 적어도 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판결하셨습니다. 이성복 부장판사님 화이팅! 자, 그리고요, 이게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지난 사월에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파면했잖아요. 그 이후에 법원에서 비상계엄의 위헌과 위법성을 인정한 판결이 이게 처음이라는 겁니다. 헌법재판소의 판결 이후에 법원에서 이런 판결을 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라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액재판에서는요, 판결문에, 어, 판사들이 이유를 별로 적지 않는데 이번에 이성복 부장판사께서는 이례적으로 설명을 길게 담았습니다. 최근에 뉴스 보면은요, 윤석열이 집무실에 수천만 원을 들여가지고 비밀 사우나 지은 정황도 있고요. 영치금이 없다고 하더니 재산이 팔십억 원에 이른다는 그런 사실도 지금 하나씩 나오고 있잖아요. 어, 이번 재판에 졌던 윤석열 측은 항고하겠다고 합니다. 이 심에서 혹시 그 백다섯 명의 우리 측 원고 측이 진다 하더라도 일 심에서 승소 판결을 받은 것은 참으로 의미 있는 판결입니다. 역사적인 판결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재판소가 윤석열을 파면한 이후에 법원이 비상계엄의 위헌, 위법성을 인정하는 판결을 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